김건희 쪽에는 그 결혼식 했다는 자체도 그 지금 말하자면 그냥 그 거의 발표지 안 하고 있는 상태 아닙니까?
오늘은 김장하는 날입니다.
거의 부인, 부인하고 있죠.
김장 버무리기.
애초에 뭐, 그, 혼인신고 자체를 안 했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혼인신고는 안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흔적이 이제 기록이 없다고 해요.
아.
뭐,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과의 결혼이 뭐 제2의 결혼인 것처럼 이제 그렇게 이제 예외적으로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실하고 이렇게 실하고 예, 실하고와 떡국, 떡볶이 이렇게 넣었어요. 실하고 떡국, 약초 실하고 떡국입니다.
자, 그러면, 그, 앞으로 그 안해욱 회장님께서 어떤 작전을 펼치시던
약초물을 넣고요.
예.
약수물, 자, 맛있겠죠?
저희들도 도울 수 있는 대로 최대한 돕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런데 요 얘기는 좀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여러 가지 약초물,
천공, 그 김건희의 스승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천공이란 자가.
천공,
그런데 이 자가 지금 자기의 행보를 계속 넓히고 있어요.
악질, 구멍 뚫린 놈,
어?
어, 자기 전에 내가 드디어 나설 때가 됐다고 그러더만.
완전히 그 악질이 악질.
그러니까요. 자기가 그 정법 강의에서 이제 내가 싹 정리할 거야.
어, 그, 예, 전법 강의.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예.
근데 평소에 천공을 아십니까?
예, 그 안해욱 회장님의 지금, 어,
일단 대구 쪽에서 옛날부터 활동했던 사람이고 또 누구의 뭐 혼외자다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설들이 있는데
지금,
그냥,
평소에 아시는 분이에요?
예,
그거는 난 뭐 대구에서 그 대명동 있고 한 거는 그거, 그거보다는 나는 그거는 이제 거기서 알지요.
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김성수 TV에 안해욱 회장님이 나오셔가지고
거기 뭐라 신불산에 있을 때
예.
이번에 그 재판, 김건희가 고발한 예, 그 재판과 그리고 시엔 언니 또 뭐 여러 이제 분들 얘기를 하고 있네요.
거기서 이제 그 뭐라 거기도 이제는 이제 좀 이 또 약간 도사 도사 비슷한 분이 그 있었는데 거기 제, 제자로 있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천공이 저지르는
네, 어떤 도사의 제자로 있었다.
예, 제자로 있고 뭐 그러고 같은 사형제들 누구 있다는 거 뭐 그런 게 뭐
저 아주 그 악질적인 것들.
사형들이 누가 있다는 것도 아십니까?
사형제들이 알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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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밑에 사제는 좀 유명한 사람이니까 알고 있,
그러니까 천공이 요즘에 이제 그 또 막 밖으로 나와가지고
사제가 누구?
예, 예.
행보를 하잖아요.
사제가 누구?
무술대, 천공 뭐 세계 무술 무도대.
저기 저, 저, 청학동 가면 그 삼성궁
삼성궁이 이제 같은 사양이라네요.
한풀선사라는 그, 그, 그 사람이 그 사, 그 사형제가 아닐 겁니다.
한풀이가 <laughs> 참
그래요?
사형제가 아니라네.
예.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이야, 처음 들었어요.
지금 놀래잖아요. 김성수 TV가.
그럼 좀 나중에 그 김성수 TV에 가서 한번 그 취재해가지고
예, 예.
청학동 그 한풀선사.
아, 천공이 구멍 뚫린 놈이 악질이
예.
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진짜 대박인데요?
예.
어, 천,
가서 그,
거기는 대단해요.
삼성궁의 한풀과 사양지간이다.
거기 가지고 뭐 거기가 제 말하자면 이제 그 어, 관인 한, 뭐, 한웅 뭐 이렇게 그 당군 등의 그 삼, 뭐, 그 그래서 그 삼성궁이거든요.
음, 자, 한번 보시고.
그리고 거기가 이제 홍익인간 이런 거 하는데 이건 뭐 천공이 하는 거 홍익인간 할 수는 없고
<laughs> 저는 이제 연결된 거 알고 있었죠.
아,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저도, 아, 우리 안 회장님도 너무 다양하게 많은 것들을
음, 음, 음.
자, 재밌는, 예, 지금
관심 가지고 공부를 하셨지만, 제가 사실 종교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그, 제가 철학과, 서강대 철학과를 나왔는데, 종교학과 과목을
예,
저 친구도 철학과 나왔구나.
철학과만큼 많이 배웠어요.
예, 서강대.
예, 예.
그래서 종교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사실은 천부경이니 뭐 이런 것들도 관심을 갈 수밖에 없죠.
자, 이제 한번 먹어보고요. 먼저 이제 이
정감록 이런 걸 읽고 막 그랬던 시절이
예, 예.
어, 실하고 어, 떡국을 한번 먹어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천공이 주장하는 건 전혀 상관이 없어요. 천부경도 모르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천부경을 뭐 지 맘대로 뜯어 고쳐가지고 글자를 바꿔 그게 무슨
예.
천부경 뜯어 고쳐가지고.
천부경이에요. 그럼 천공경이 지금.
그러니까요. 천공경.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제대로 가르치는 사람이 따로 있구나.
뭐 이거는 예, 이거는 제대로 배우지도 않아. 이건 뭐 천공이 하는 거 홍이가 이건 수능 드리고 그 뭐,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저도, 아, 우리 안 회장님도 너무 다양하게 많은 것들을 관심 가지고 공부를 하셨지만, 제가 사실은 종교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그, 제가 철학과, 서강대 철학과를 나왔는데, 종교학과 과목을 철학과만큼 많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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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종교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사실은 천부경이니 뭐 이런 것들도 관심을 갈 수밖에 없죠. 정감록 이런 걸 읽고 막 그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근데 이 천공이 주장하는 건 전혀 상관이 없어요. 천부경도 모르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천부경을 뭐 지 맘대로 뜯어 고쳐가지고 글자를 바꿔 그게 무슨 천부경이에요.
예.
그럼 천공경이 지금.
그러니까요. 천공경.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제대로 가르치는 사람이 따로 있구나.
어, 이거는, 예, 이거는 제대로 배우지도 안 하고, 뭐 계속 뭐 땅만 보고 걸어 왔다 갔다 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더 공부도 별로 하지 않았다고.
근데 이 사람이 무술도 잘한다는 거예요.
예,
마스터래요, 자기를. 근데 이 부분은 꼭 여쭤보고 싶어서 무술을 어느 정도 경지에 올라 있으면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동시대 사람들이잖아요.
예, 그렇죠.
안 회장님도 무술하면은 그래도 대구에서 알아주는 사람들이 다 있는 상황이고 전, 전국구로 이렇게 활동을 하셨는데 그러면 이 사람이 갑자기 천공컵 무도 대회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예, 예. 음, 음, 예, 음.
저거 보세요. 세계 종합무도대회 총재 취임식 여기에 마스터 천공의 세계 종합무도대회 선포식을 했다는 거예요.
마,
이 11월 26일이에요.
그거 뭐, 뭐 제가 무슨 마스터는 무슨 마스터입니까? 어? 그, 저, 그, 그, 저, 네가 그 뭐 마스터 좀 되면 난 늙고 요새 운동도 안 한 지가 한 십몇 년 됐는데 그 나하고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한번 붙어보셨으면 좋겠어.
어?
두 분이.
한번 붙어보시면 좋겠어.
예.
그, 저, 저렇게 그 사이비들이 그 날뛰면 안 되고, 저기도 보니까 뭐, 우리 뭐, 세계 무슨 뭐, 뭐 저, 저 종합무도협회 총재하는데, 저런 단체 우리 그, 뭐, 그 웬만한 그, 뭐, 무, 무, 아까도 뭐, 무, 이제 뭐 무술관계 또 이런 데 갖고 와가지고 뭐야, 그, 그 언론사들한테 물어보니까, 언론 그 웬만한 건 다 알거든요.
예. 예.
전국의 조직도 다 알고 막 시시콜콜 하는데 전혀 들어본 일이 없는 사람들이라는 그런 이야기니까.
예. 본인들이 얘기하기는 이 총재님이 성함이 손광석이에요.
음,
손광석도 무도인이기 때문에 총재가 됐을 거 아닙니까?
음.
아세요?
그건, 그건 얘들이 말하는 무도는 그 무술을 도 닦는 게 아니라 그냥 길, 길도 없는데 아무데나 가는 놈 무도한 놈들이 모여가 있으니까 <laughs> 그 저기 세계 종합 무도한 놈들끼리 모여가 하는 거죠. 지금 말이 안 됩니까? 저게 그 아니 천공이 어떻게 저 제가 그 말하자면 그 무술을 한다고 저렇게 나서가 합니까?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세계 종합무도협회 그럴듯해 보이지만 그러면 여기에 이제 수준 높은 무도인들이 속해 있어야 되는데 여기 기사에도 보면은 수준 높은 무도인들은 와서 시범만 보였고 실제로 이 협회 소속인가는 안 밝혔어요.
음. 음.
그러니까 세계
아니 그런 그런데 거기도 시범단도 계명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이 아니고 계명대학교 문화 무슨 시범단이라는 건 그건 또 다릅니다.
예. 아 그래요?
그럼요. 계명대학교 계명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은 계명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이죠.
그 태권도 협회 소속이죠.
예, 그럼요. 여기도 여기도 가면 뭐 예를 들면 국기원 같으면 국기원 태권도 시범단이지 국기원
예.
사이비 사이비.
뭐 문화 태권 아니에요.
이네요 이거.
사술이 사술. 박근혜 때도 그랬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비슷하게 만들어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박근혜 때도 여러 그 이런 사이비 단체들이 나와가지고 그 막 지지 선언하고 그랬거든.
그리고 이제 그 어, 거기도 이제 무술은 조금 한 걸로 알아요.
예.
예, 신불산에서도 거기 이제 그 나름의 뭐, 그 옛날에 내가 왜냐면 전국에 그 전국 그 무술인 협회 같은 게 있어가지고
<laughs> 악질들이지. 자, 한번 이제 먹어보고요. 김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우리 저기 안해욱 회장이 이제 무술의 이제 고수지.
내가 대한민국에서 어디서 뭐 그 기원이고 뭐고 이걸 다 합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국기원에서 연구위원장 하면서 그, 그 정립한 것이 그것이니까
표창의 고수, 세계 표창 던지기 1등 고수, 태권도 고수, 태권도
예, 예.
일한 것이.
구단, 10단 10단.
그러면 예를 든다면 뭐 누구는 누구 스승이고 저 사람은 어디 사실상 어느 어느 무술을 배웠는데 나름대로 또 독립해가지고 다른 무술 좀 섞어가지고 뭐 만- 만들었다든지 예를 들면 뭐 요새는 군에서 한 특공 무술 이거 창시자부터 내가 다 아는 사람들이거든요 그게 예.
와, 천공 그, 그자가 삼성군과 연결되어 있구나, 한풀하고. 자, 한번 먹어볼까요? 이 맛봐봐요. 음. 그렇지.
솔직히 우리 안해욱 선생님 인터뷰 갔었을 때 제가 너무너무 재밌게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특공무술 창시자지. 자, 봐요.
예.
안 선생님이 활동하실 때, 때만 해도 태권도라고 하는 게 사실은 정확한 이런
음, 야, 시래기 떡국.
예.
어떤 규칙이라든지 이런 게 다 정해져 있지
음.
음,
않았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안 선생님이 연구를 해서 이 태권도라는 게 이런 것에
몸이 따뜻해지네. 음, 야, 별미다, 별미.
지면 와서 제가 그 그래도 나름대로라도 조그마한 그 스피커라도 있으니까 내가 필요한 말 언제든지 할 수 있어가지고 참 좋습니다.
예, 송편과 실하고, 예, 떡국. 아, 밥도 말았거든요, 이렇게. 정말 맛있네요.
그 아직 잘 모르고 지금도 잘 뭐 사용할 줄도 모르고 있는 상태인데 좀 배워가면서 여러분이 성원해 주시면은 저희 힘입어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이 이제 타오르고요. 오늘은 따뜻하게 여러분, 안해욱TV, 성수대로TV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어 좀 내가 내가 이, 저,
아름다운 세상을 위해서. 자, 한번 먹어볼까요?
김건희에 대해서 거짓말을 이- 할 이유가 하등이 없습니다. 내가 해서 무슨 뭐 내가 그 그로부터 뭐 이익을 받는 것도 없고 그 내가 그래서.
나는 처음에 이제 그 줄였다는 그 사실만을 간결하게 이야기하고 한 것이고 그걸 받아들였으면 뭐, 가, 뭐 아주 가- 뭐 아주 깨끗하게 끝났을 사안인 걸로 보는데 지금쯤은 뭐 주- 줄리하는 말 자체도 안 나올 쯤이 되었을 것인데
음, 나쁜 놈들. 자체 걸렸, 자체, 걔들은.
그렇죠.
그렇지.
자기가 시인하고 오히려
예.
음,
그것이 입지전적인 그런 스토리가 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 말하자면 또 뭐 거기서
별미네요.
그렇게 이제 시작해가지고 뭐 전시회도 시작했고 어떻게나 뭐 엉성하든 말든 그 뭐 어, 어떤 사람이든 생애 처음 하는 그게 가장 소중한 것인데 예.
떡, 국, 떡. 자, 이제 김장을 해볼까요?
그걸 자꾸 이제 지금 재판이 될, 될 수밖에 없거든요.
아, 맛있다.
그 너도 그, 그, 저, 재판부에, 재판부나 저쪽에 이제 그 검사 쪽에 그 대응을 봐가면서 수위를 조절해가면서 그래서 뭐 진실을 밝힐 건 또 밝히고 아니면 그렇게 재판부에, 재판부나 저쪽에 이제 그 검사 쪽에 그 대응을 봐가면서 수위를 조절해가면서 그래서 뭐 진실을 밝힐 건 또 밝히고 아니면 그렇게 하면서 또 대응해 나가니까 그 사이비한테는 그 마- 이깁니다.
소박이. 어이구. 음, 더덕향이 나네, 더덕향이. 약초. 한약.
내가 암만 지금 늙고 힘없어도 저, 저, 점 따지면 천공 저런 사람한테 내가 못 이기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 정권이 이렇게 말하자면 거의 거의 사이비 정권이니까 이게 해바뀌면 좋은 소식 많이 드릴 거니까 그래 아시고 같이 힘냅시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아니, 안해욱 회장님의 이 말이 저한테도 큰 위로가 되네요.
예.
해 바뀌면 좋은 소식 많이 있을 겁니다. 네. 여러분, 안 회장님, 어, 든든한 안 회장님과 함께 우리 해가 바뀌는 것과 동시에 그 원래 송구영신이라고 하잖아요.
예.
거기에 참된 의미는 예, 잡것들, 낡은 잡것들 싹 쓸어버리자는 거잖아요. 섣달 그믐에 그거 다 태워버리잖아요, 또.
송구 명신은 아닙니다.
예.
송구 영신입니다.
송구영신입니다.
예.
송구영신의 마음으로
자, 이제
음.
새해를 새롭게 준비하는 우리가 됐습니다.
김치를 담아 볼게요.